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. 의상의 법성게에 일미진중함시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. 한 티끌 속에 시방세계가 다 들어있다. 일체진중 역여시, 모든 티끌 속에도 마찬가지이다. 시방세계가 다 들어있다. 티끌 같아 보이는 그 존재 하나하나에 온 세상이 다 들어있다. 이런 말입니다. 티끌이 티끌이 아니고 티끌 하나로서 완벽한 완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전체다. 이랬습니다. 티끌 하나가, 작게만 보이는 티끌 하나가 온 세상을 모두 다 껴안고 있다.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. 이 대목을 항상 살펴볼 때마다 저는 화엄에서 말하는, 의상이 말하는 인간의 존엄성을 느낍니다. 우리 생명의 본래 모습이 바로 그러하다는 말입니다. 내 속에 온 시방이 다 갖추어져 있는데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가, 어떻게 살고 있는가, 그것을 되돌아보고 반성하고 살펴보고 조금은 부끄러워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하는 말입니다. 티끌 같아 보인다. 그죠? 내 스스로 생각할 때 내가 한심한 경우도 많습니다. 티끌 같아 보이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런데 이 티끌 속에 숨겨져 있는 나의 무한한 가능성, 온 법계의 중심이 되고 온 법계의 모든 것을 다 담고 있는 나의 이 본래 모습 가운데서 나는 얼마만큼 이것을 드러내고 살고 있는가, 얼마만큼 내가 이 사실을, 시방세계를 다 포함하고 있는 시방세계의 중심이라는 이 사실을 얼마만큼이나 자각을 하고 있었는가, 이런 반성을 하게 됩니다.
어, 이 말은 어떻게 보면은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다 이런 말하고도 궤를 같이 하는 말입니다. 하늘 위, 하늘 아래에서 가장 높고 귀한 존재이다. 모든 존재들이 다 그러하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일체진중 역여시, 일체의 티끌도 다 그러하다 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는 나의 세상을 삽니다. 그 나의 세상에 온 법계가 들어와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내가 중심입니다. 내가 중심이라는 이것을, 내가 주인이라는 이것을 잊고 살아온 세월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나 자신을 너무 티끌같이 여기는 것 같습니다. 뭐 창백한 푸른 점이라는 말이 있지요. 보이죠, 우주선이. 그죠? 명왕성을 지날 때 그 방향을 정반대로 돌아서 인류가 도달한 가장 먼 거리에서 지구를 찍어봤다고 합니다. 그 수많은 별들 가운데 찾기도 힘들 만큼의 그런 푸른 점 하나에 불과했습니다. 작은 점입니다. 우주 전체로 보면은 지구는 지극히 작은 점입니다. 지구 전체에서 우리는 지극히 작습니다. 하지만은 이 작은 우리가 온 세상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. 작은 우리의 마음에 온 우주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. 우주의 기원에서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우리 마음속에 다 들어 있습니다. 우리는 작은 존재가 아닙니다. 우리를 중생이라고 말합니다. 중생이 아닙니다. 바로 본래 부처입니다. 이러한 부처에서 나는 부처의 속성 가운데 얼마나 쓰고 살아왔는가. 참 부끄러운 일이 많다. 바로 이런 말입니다. 왜 내가 가진 이 모든 것을 내가 다 쓰지 못하고 살아왔을까요? 내가 무엇이라고 나를 한정지었기 때문입니다. 관계 속의 한 티끌로 내 자신을 한정지었기 때문입니다. 관계 속의 한 역할을, 작은 역할을 하지만은 이 작은 역할에서 내가 변화한 만큼 내 주변이 변하고 온 법계가 변화합니다. 내 스스로가 나의 역할을 자각을 잘 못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내가 부처스럽게 살아온 날이 얼마나 될까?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내가 나의 한계 지어진 것을 벗어나서 수많은 역할들, 우리 사회의 수많은 역할들, 그것을 내가 해보고 산 거는 또 얼마일까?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. 내 마음 자체는 얼마나 넉넉하게 살아왔는가, 주인으로서 넉넉하게 살아왔는가, 이런 생각도 해보고 내 마음이 얼마나 주변을 주인으로서 남을 보살폈는가, 따뜻하게 껴안았는가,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그렇습니다. 내 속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습니다. 다 들어있는 내가, 다 들어있는 나를 다 쓰고 사는 삶, 바로 우리의 본래 모습의 삶이고 본래 자리에서 휩쓸림 없고 동요하지 않는 바로 부처님의 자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내가 가진 모든 것에서 나는 얼마나 자각을 하고 살았을까요? 얼마나 그 능력을 쓰고 살았을까요? 상대적인 관계 속에서가 아니라 절대적인 나의 자리에서 항상 그 절대적인 마음 씀씀이로 내 본래의 모습으로서 그렇게 살아왔을까 반성을 해봅니다. 일미진중 함시방입니다. 한 티끌 속에 시방세계가 들어있습니다. 이 티끌이 티끌이 아닙니다. 시방세계의 주인입니다. 시방세계가 이 티끌의 무대입니다. 나의 무대, 나의 무대에서 나의 생명 가치를, 내 본래의 모습을 얼마나 놔두었을까 반성을 합니다. 법성게를 지은 작자인 의상은 화엄종 승려입니다. 화엄이라는 말은 모든 생명이 각자의 꽃을 활짝 피어서 그 꽃으로 장엄한 세상, 자기 스스로의 모든 가능성을 드러내자는 그러한 가르침입니다. 그렇습니다. 내 자신을 활짝 드러낼 때 내 스스로를 점검해 봅니다. 나는 티끌이 아닌데 티끌로서 여기고 살아왔습니다. 온 세상의 중심인데 온 세상의 주변부로서 살아왔습니다. 온 법계의 주체 변수인데 항상 종속 변수로 스스로를 생각해 왔습니다. 존재하고 있는 있는 그대로의 어긋난 삶을 살아왔습니다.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 역여시. 일 한 티끌 속에 온 세상이 다 들어있습니다. 모든 티끌들 또한 그러합니다. 그렇습니다. 내 자신이 가진 내 자신의 본래 모습으로서 인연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주인된 삶, 온 세상의 중심인 삶, 나의 본래의 삶을 축원합니다. 온 법계의 주인인, 온 법계 전체인, 다만 티끌 같아 보이는 이 내가 오늘 펼쳐야 될 삶의 모습은 어떠한 것일까요? 내가 가진 어떠한 모습을 펼쳐내야 될까요? 나의 삶의 무대는 또 어디까지일까요? 내 마음 씀씀이는 어디까지를 향해야 될까요? 스스로를 한계짓지 않는 하루, 온 법계의 중심이 되는 하루, 온 시방을 다 껴안고 있는, 시방이 내 속에 들어와 있는 크나큰 보람의 하루를 축원드립니다. 큰 하루, 큰 사람의 하루, 큰 부처님의 하루, 모든 곳에서 선을 피워내는 크나큰 보현보살의 하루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